경기 막바지에 그 대기를 좀 길게 했잖아요.
네. 네.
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셨습니까?
어, 일단 뭐 그 주위에서 네, 비가 큰 거 하나 온다 지금 뒤에 그래가지고 <laughs> 어, 어 이거 취소될 수도 있겠다.
<laughs>
네, 그렇게 생각하고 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.
음.
음,
오늘 그 동점 상황에서 결승 홈런을 때렸는데 그 우규민 선수의 슬라이더였죠?
네. 네.
어, 그 슬라이더를 조금 어, 생각을 하고 있었나요?
네, 일단 몸쪽 직구를 몸쪽으로 저한테 많이 던지셨어가지고 그리고 몸쪽 공은 제가 결과가 잘 안 좋다 보니까 직구는 과감하게 버리고 변화구만 계속 노리고 있었는데 네,
예.
음.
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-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
음.
올스타 브레이크 때 뭐 하고 쉬셨습니까?
저 그냥 집에서 편히 쉬었습니다. 네.
음, 올 시즌 내내 꾸준한 타격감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고민도 좀 많을 텐데 짧은 휴식 기간이기는 하지만 어떤 고민을 좀 하셨나요?
네. 어 그냥 뭐 전반기는 그냥 좀 성적이 많이 아쉬웠지만 그냥 잊고 네, 리프레시하고 네, 후반기 다시 새로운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네, 그렇게 좀 정비를 하고 네, 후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경기 전에 그 리베라토 선수 유난히 표정이 좀 밝더라고요.
네.
정식 계약 첫날이었잖아요.
네.
혹시 두 분 대화를 나눈 게 있을까요?
어, 대화는 뭐 따로 많이 나누진 않는데 그냥 미국식으로 그냥 하이파이브하고 뭐 이 정도만 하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, 반대로 플로리얼 선수 짧은 시간 정이 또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.
네.
예, 개인적으로 또 어떤 소통을 하셨나요?
어, 얼굴을 못 봐가지고
아, 따로 연락한 건 아직 없고요.
네, 그래서 어, 좀 인- 얼굴 좀 보고 그래도
어,
음.
어, 떠나니까 얘기하고 싶은데 뭐 기회가 된다면은 뭐, 뭐 영상 통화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대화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음.
한화이글스가 일 위 팀이기도 하고 전반기 육 연승으로 마감이 되고 오늘 경기 포함해서 이제 합치면 팔 연승입니다.
네.
팀 내 잘 나가는 분위기를 좀 전달해 주십시오.
어, 일단 뭐 너무 좋고 분위기가 그리고 어, 지고 있더라도 항상 이, 이길 것 같은 그런 네, 기분, 네, 그리고 기세가 지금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 나가가지고 뭐 어, 연승이 언제 끊길지 모르겠지만 네, 끊기더라도 네, 빨리 네, 연패를 또 끊고 또 다시 이렇게 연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계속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.
오늘 중계 도중에 김태균 위원도 자주 언급을 했는데 팀 내 어제 오늘 선발 에이스 원투펀치가 나왔잖아요.
네. 네.
중심 타자로서 좀 경기에 임하는 마음가짐이 달라집니까?
어, 확실히 아무래도 네, 투수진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케이티도 그리고 지금 가장 성적이 좋았던 네, 그 두 명이 나오다 보니까
음.
네.
어, 뭐 다르게 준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좀 긴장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했고 또 오래 쉬었다 보니까 올스타 기간도 있고 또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어, 좀 걱정은 했었어요.
음.
네, 투수들이 워낙 좋고 또 저희도 오래 쉬었기 때문에 좀 날씨도 습하고 이렇기 때문에 아, 방망이도 좀 안 돌 것 같고 이런 걱정은 좀 있었는데 그래도 경기장 나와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다 보니까 오늘 두 경기를 가져왔던 것 같습니다.
예. 예.
음.
어제도 심우준 선수한테 던졌던 질문인데요.
네.
올 시즌에는 원정에 가도 원정의 느낌이 안 든다고 하더라고.
네.
하도 한화 관중분들이 찾아와 주시니까 동의하십니까?
어, 맞습니다. 네. 어, 동의합니다. 원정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네, 한화 팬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좌석을 채워주셔가지고 저희는 항상 홈 경기 한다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팬분들의 그 저희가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비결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한화이글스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요즘 날씨도 많이 덥고 이렇게 비도 오고 네, 지금 장마 기간인데도 이렇게 경기장 저희 응원석을 꼭 꽉 마득, 아, 가득 채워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올 시즌 네, 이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꼭 네, 일 위 자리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요즘 궂은 날씨가 반복되고 있는데 건강 관리 잘하시고요.
네.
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